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 제가 옛날에 초등학교 다닐 때요. 이제 제가 다닐 때는 국민학교였어요. 그때 학교 앞에 문방구에는요, 뽑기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50원인가 100원을 내잖아요. 그래서 딱 뽑으면 그 큰 잉어 사탕 있죠? 그것도 얻을 수 있고, 여러 가지 50원이나 100원, 제가 낸 돈보다는 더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뽑기라는 게 있었어요. 꽝이 나오면 그냥 내 돈은 다 없어지는 거였어요. 내 돈보다 더 비싼 것들을 갖고 싶은 그런 마음에 그런 한 번의 기회라는 건 생각도 안 하고 뽑힐 거야, 그런 기대감을 갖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꽝이 훨씬 많았죠. 그런데 이런 주식 투자는 내가 원하는 만큼의 돈을 벌 때까지 저보고 팔아라 뭐해라 말하지 않아요. 내가 팔지 않으면 그냥 가만히 둬도 되는 거고, 내가 원하는 그런 금액에서 매도를 해도 되는 아주 매력적인 그런 투자 방법입니다. 어떤 연예인분이요, 유튜브에서 이런 말씀 하세요. 대한민국 다 잘 될 거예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대한민국 정말 잘 될 겁니다. 모두들 힘내시고 이런 주식 투자로 또 3배 레버리지 상품으로 큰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TQ 계좌요, 100만 원을 거치하고 매달 20만 원씩 사고 있는 거요. 3년 조금 넘었습니다. 수익률은 94.39%가 돼요. 이거는 특별히 얼마 정도 벌면 내가 팔겠다라는 것보다 한 10년 이상은 가져가 보려고 해요. 그럴 때 이런 주식 자체가 어떤 식으로 복리의 마법을 부리는지 한번 보고 싶고요. 이런 3배 레버리지 상품이 어떤 놀라운 결과를 가져오는지 한번 자기 투자를 통해서 경험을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먼 훗날 그렇게 돈이 많은 것도 좋겠지만 지금 현재도 조금 더 현금 흐름을 더 많이 늘려서 더 윤택한 삶을 살고 싶어서 저는 단기 투자도 합니다. 그때 선택한 방법이 무한매수법이죠. 저는 3억이라는 돈으로 SOXL이라는 종목에 무한매수를 해나가고 있어요. 그런 계좌가 지금 두 개가 있는데요. 두 개가 동시에 출발이 됐기 때문에 지금 수익률 이런 것들이 비슷해서 하나만 언급을 해드리고 또 인증은 둘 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항상 매 영상마다. 매입금은 2억 5,662만 원이 되고요. 손익률은 마이너스 7.73%가 됩니다. 그리고 평가손익은 마이너스 1,985만 원이 돼요. 지금 4개월째 무한매수로 수익이 안 나고 있어서 지금 현재 매수는 잠시 중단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표를 보여드리지만 표 마지막에 수익률과 지금 말씀드리는 수익률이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어요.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결과만 바라보고 애쓰며 살지 마라. 오늘 하루 즐겁고 쉽게 살면 그뿐이다. 쉽고 즐겁게 해야 잘하게 된다. 많은 이들이 행동하지 못하고 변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다. 너무 잘하려 하기 때문이다. 잘하려 하기에 못하게 된다. 그리고 못할 것 같아 시도조차 안 하게 된다. 그리고 그 안 하는 습관이 계속 안 하는 인생을 만든다. 너무 잘하려 하지 마라. 그냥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 사회는요, 그동안 약간 결과 위주였어요. 공부를 한다는 건 배우는 거죠. 배운다는 건 내가 모르는 걸 알아가는 그런 기쁨인데, 어떤 결과를 너무 중시 여기다 보니까 그런 배움의 즐거움보다는 아, 나 몇 점 맞아야 되는데, 아, 나 한 개 틀렸네, 두 개 틀렸네, 이렇게 되는 분위기였어요. 그런데 결과보다 그런 과정을 즐길 수 있다면 정말 배움을 평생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 자체도 그런 존재 자체만으로도 존중받고 사랑받아야 되는데, 어떤 결과치를 잘 내는 사람은 존중해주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무시하고 이런 분위기가 되면 참 사람이 상처받고 속상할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능력이 어떻든지 간에 인간으로서 그냥 존중받고 사랑을 받는다면 모두들 너무 행복한 그런 삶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 자신부터 먼저 사랑을 해주고요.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타인들도 사랑해주고 존중해주고 조금씩 이해해주고 한다면 너무나도 밝은 대한민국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번 한 주도 애쓰셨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친정엄마는 사실 경증 치매를 앓고 계세요. 꽤 오래된 일인데요. 말씀이 조금 이상하셔서 검사를 해보니까 치매가 있더라고요. 집에다가도 이렇게 CCTV를 달아드렸어요. 혹시나 싶어서. 제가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돌봐드리지만 일을 할 때도 가끔씩 이렇게 확인을 해봅니다. 엄마가 남한테 피해 주는 걸 굉장히 싫어하세요. 그래서 아들 집에도 웬만하면 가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며느리는 힘들까 봐. 그리고 저랑도 이렇게 가까이 사시지만 사유가 있을 때는 저희 집에 절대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분별력이 있으셨던 엄마인데 전화를 수시로 이제 하셨어요. 아들, 딸은 물론이거니와 며느리들한테도요, 조카들한테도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힘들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전화번호를 저희 자식들만, 저희 오빠 6, 그리고 저의 연락처만 남기고 이렇게 정리를 해서 엄마를 드리고요. 다른 가족들의 연락처는 다 없앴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편한 전화를 받지 않게, 혹시나 본인들께서 이렇게 엄마가 생각이 들거나 하실 때 그때만 전화하시게끔 이렇게 조치를 취했습니다.
저는 며느리나 사위는 저희 집에 온 귀한 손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또 누구나 마음속에는 선과 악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선의 마음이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환경을 만들어 놓고 있어요. 이런 얘기 사실 하기 어려운 부분일 수 있는데 저는 이제 딸이니까, 근데 남자들은, 오빠들은 아무래도 이런 섬세한 것까지 다 모를 수 있겠지만 저는 여자고 또 시누이다 보니까 이런 걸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치를 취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결혼으로서 맺어진 이런 가족들하고도 잘 지내고 싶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서로의 선을 잘 지켜줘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부모 자식 간에도 어떤 선을 지켜줘야 하듯이 이렇게 결혼으로서 이루어진 그런 가족들하고는 더더군다나 조심스럽게 선을 잘 지켜줘야 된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